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제십칠 회 옥천 예술인 대회를 준비하신 장옥자 회장님 모시고 어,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십칠 회 옥천 예술인 대회 준비하시라고 애쓰셨는데 어떤 대회입니까?
네. <laughs> 네, 옥천 예술인대회는 어, 일 년에 한 번씩 어, 예술인들이 책을 발간하고 그동안 행사했던 그런 부분들을 어, 책을 통해서 어, 출판 기념회와 그리고 축하 공연, 예술 활동에 대해서 시상식 이런 부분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 옥천 자랑이 많을 것 같은데요. 옥천 자랑 좀 더 해주시죠.
아, 네. 옥천은 어, 순수하고 아름다운 곳이라고 생각하고요. 어, 저희 예술인들이 다섯 개 협회가 아, 열정적으로 예술을 활동을 하면서 그 예향의 고장인 만큼 모든 예술인들이 열정이 있어서 좋고 행복합니다.
네, 이천십육 년도 옥천 예술인들의 발자취와 예술의 열정을 불태운 과정들을 돌아보며 격려하고 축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미술협회 강현순 기하께서는 평소에 예술문화 발전에 깊은 관심과 왕성한 활동으로 예술 발전에 공로가 크므로 제십칠 회 옥천 예술인상 수상자로 선정되었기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옥천지회 지회장 장옥자 축하드립니다. 문임협회 회장 박혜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재종 대표님, 기하께서는 평소 옥천예총의 지속적인 후원으로 사랑과 관심을 보내주셨기에 기여해주신 공이 크므로 그 뜻을 기리며 감사의 마음을 입회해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옥천지회 지회장 장옥자 축하드립니다.
김충재 조합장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두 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장 옥천예술 제십삼 호 발간 편집위원장 이명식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옥천예술 제십삼 호 발간의 편집위원장 업무를 훌륭히 수행하였으므로 감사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옥천지회 지회장 장옥자. 축하드립니다. 옥천예술 제십삼 호 발간 편집위원 강경구 귀하께서는 옥천예술 제십삼 호 발간의 편집위원 업무를 훌륭히 수행하였으므로 감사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십칠 년 이월 십칠일 한국예술문화단체 총연합회 옥천지회 지회장 장옥자. 편집위원 네, 하옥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감사장 편집위원 신동자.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감사장 편집위원 정선순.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네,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옥천예총이 설립 목적과 취지가 어긋나지 않도록 올 한 해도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하나가 되어 더욱 웅비하는 옥천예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보니까 어, 수상하신 분들이 편집위원님들로 계신 것 같은데, 예, 우리 이명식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강경구, 아, 하옥수, 또 정선순 회장님, 또, 어, 이분들이 사실 편집하는데 고생 많이 하신 것 같아서 예, 고맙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또 오늘 예술인상을 받으신 강현수님과 박혜미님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예, 우리 장옥자 회장님을 비롯해서 또 우리 부회장님들 열심히 또 노력을 해주시고 임원 여러분들, 임양미 우리 사무국장을 비롯해서 수고를 해주셔서 오늘까지 잘 이끌었다는 부분을 어, 고맙다는 뜻에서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옥천 예총의 다섯 개 협회가 열심히 함으로 옥천 국민들은 높은 삶의 질을 향유하면서 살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일을 함에 있어서 장옥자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회원 여러분들이 합심해서 예술활동을 해주신다면 대한민국의 문화예술은 살아 숨쉬고 대한민국 국민들은 행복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존경하는 예술인 여러분, 문화예술은 우리 사회가 온전하게 발전하기 위한 밑거름입니다. 최첨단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그러한 아이티 기술, 아이티 기술의 발전 원동력인 결국 인문학과 같은 문화예술적인 기반인 것입니다. 그러기에 이 자리에 함께하신 여러분들은 우리 고장의 중요한 자산이자 자랑입니다.
예총회장에 피선된 후에 첫 시군예총 행사 참석입니다. 옥천에 먼저 오게 돼서 열일곱 번째 행사에 이렇게 참여해서 이렇게 축하와 격려와 또 성원을 드릴 수 있게 된 점이 무엇보다 기쁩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손을 잡고 함께 가면 좀 느릴 수는 있어도 멀리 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노다가세 열나는 공밭은 아니 열고 아주까리 농객은 여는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얼씨구 노다가세.
못났다고 누가 말했냐. 서로 믿고 사랑하면 그것이 멋진 인생. 서로 믿고 사랑하면.
이천십칠 년 또 어떤 특별한 행사가 또 준비될 것 같은데요.
네, 어, 앞으로 이제 구상을 많이 해서 어, 옥천 예총이 더욱 웅비하도록 어, 노력을 하고 회장님들과 함께 서로 화합하면서 어, 한 단계 성숙할 수 있는 예총이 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옥천 예총 화이팅!